여긴 강원도 태백입니다. 이야, 멀다. 밤 9시에 도착해가지고요. 저녁을 먹고 자리가 없어서, 예, 보통 때는 사람들이 잘 안 오는데, 차 댈 데도 없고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여기 잘 낚시 안 하는 자리인데요. 여기는 주로 여기 뭐 잔바리, 잔챙이가 주로 나오는데 매년 해봐도요. 어쩔 수 없이 이 자리에 앉았습니다. 한 12시 정도부터 지금 낚시를 시작해서 잡은 붕어 인증을 남기도록 하겠습니다. 1시 50분인데요. 올라오는 입질에 한 마리 잡았는데 한 7치나 조금 넘을 것 같습니다. 7치 정도 되겠네. 토종입니다. 토종. 예. 23cm, 어우, 8치 가까이 되는구나. 바로 방생하겠습니다. 아유, 밤늦게 온 낚시꾼한테 입질 해주느라고 고맙다. 연타로 지금 요거는 35급 정도 되는 떡이 나왔습니다. 이야, 힘이 그냥 와, 완전 장사예요. 자, 얘도 방생 하겠습니다. 여기로 가세요, 아저씨. 형님 데리고 오세요. 어따 요란하게 간다. 연타로 나옵니다. 연타로. 야, 요거는 35, 36 정도 되는 떡붕어입니다. 요거 아까는 덩치가 아주 컸었는데 얘는 또 홀쭉한 게 기네요. 얘도 너도 방생. 자, 이쪽으로 가라. 방생. 아이, 따식. 아, 으치. 우우. 샹 하고 도망가네, 여기. 갑니다. 시가 다 돼가는데.
입니다. 지금 4시인데요. 와, 달이 저렇게 훤해요. <laughs> 달이 갑자기 밝아지니까 입질이 끊어졌어요. 조금 있으면 달 넘어갈 것 같은데, 그때까지 기다려봐야 되나. 4시 반이 됐습니다. 한 2시 정도까지, 2시 한 반 정도까지는 입질이 좀 비교적 있었는데요. 그 뒤로 뜨문뜨문해지더니 4시 넘어가 3시 반 정도 넘어가니까 아예 입질이 끊어졌습니다. 밤 늦게 12시부터, 거의 12시부터 낚시를 했죠. 12시부터 낚시해서 지금 총 5마리 잡은 것 같은데요. 이 정도면은 대박입니다. 바닥 낚시에서는. 일단 자고, 토요일 내일 낮에 좀 쉬었다가 내일 밤 낚시 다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생자리가 돼서 내일 낮에 바지 장화를 입고 들어가서 좀 바닥 작업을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입질이 바닥이 안 좋아서 그런지 입질이 안 좋습니다. 오늘도 바닥에 잘 안 들어가는 관계로 육초를 좀 긁어내는 작업을 해야 되겠습니다. 바지 장화를 입었고요. 들어갈 수 있는 데까지 최대한 들어가서 긁어보고, 이런 데 들어갈 때는요, 찍어보면서 들어가야 됩니다. 푹 떨어지는 데가 있으면 그냥 잘못될 수 있으니까요. 많이 들어가야 되네. 야, 이거 꽤 거의 걸려 나오는 게 없는데 살살 긁어내야 되겠습니다. 저 정도면 제가 다양한 육초 작업을 할 수 있는 장비를 많이 갖고 다녀요. 옛날에 보드 탈 때 보드 폴대에다가 <clears throat> 쇠스랑 갈퀴 용접해 가지고 만든 겁니다. 4개, 3개. 이렇게 긁어내면 긁어낸 자리가 조금 주변보다 좀 깊어져요. 흙이 파져가지고. 어우, 어깨 아파. 어우, 야. 어휴, 이것도 노동이네요. 아, 힘들다. 이야, 아유.
살림 더 올라간.
그냥 뭘 잘라.
짜서?
짜서 여기다 올려놔, 그냥.
올려놔도 돼요? 오, 뜨거운 데다?
어때?
그래?
그래가지고 그냥 먹게. 뜨거워봐야 얼마나 뜨겁다고. 와사비를 또 찍어서 한번 먹어볼까? 야. 오.
숟가락 여기.
어휴, 너무 맛있겠다. 아. 한 2구대 좌대 깔고 28, 2구 정도 던지면 딱 좋은데, 아, 저 가운데 있는 나무에 걸려가지고 잡아당겨도 나오지도 않고.
8시 한 4, 50분 됐는데요. 35급 덩어리를 또 한 마리 잡았습니다. 뜰채를 에다가 담아서, 오늘은 텐트를 폈기 때문에 개척자에다 올리진 못하지만, 대충 봐도 40은 안 되고 35는 넘을 것 같네요. 자, 바로 방생하겠습니다. 어이씨, 거꾸로. 잘 가라. 오. 2박 3일 낚시 끝내고 집으로 가는 길에 집 근처에 해장국집에서 한 그릇 먹고 갑니다. <laughs> 날씨가 낮인데도 더 추워지네, 아침보다. 첫날은 5마리 잡았나? 어제는 4마리 잡고, 다음 주가 이제 이번 주 좀 더 추워진다 그러니까 제 생각에는 다음 주부터는 씨알은 조금 더 커지고 마리수는 좀 덜 나오지 않을까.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